안녕하세요. 모영스의 제쿤이에요. 오늘은 시청자 사연을 소개해보려 합니다. 이번 사연은 연애 중에 발생하는 신뢰 문제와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도 이 상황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모영스님. 저는 이십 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얼마 전부터 연애를 시작한 남자친구와의 관계가 깊어지면서 요즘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처음에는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 같았는데 최근 들어 신뢰 문제로 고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모영스님께 조언을 구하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남깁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약 여섯 개월 전 친구의 소개로 만났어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우리는 서로에게 강한 끌림을 느꼈고 금방 연인 사이로 발전했죠. 그는 저를 많이 아껴주고 항상 제 곁에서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었어요. 처음 몇 달간은 모든 것이 너무 행복했어요. 우리는 함께 시간을 보내며 서로를 알아갔고 매일이 새롭고 즐거운 일들의 연속이었죠. 그는 저에게 항상 다정하고 작은 것까지 신경 써주는 모습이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믿었어요. 하지만 최근 들어 제가 그에 대해 신뢰를 잃게 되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몇 주 전 그는 친구들과의 모임이 있다고 하며 저에게 약속을 취소하겠다고 했어요. 물론 친구들과의 시간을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그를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사실 그날 저는 조금 섭섭했지만 그의 개인적인 시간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저 집에서 혼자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그날 저녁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그가 말했던 것과 다른 장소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는 사진을 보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어요. 이게 뭐지? 혹시 오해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가 다른 친구들과 있었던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며 넘기려 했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이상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도 몇 번 더 비슷한 상황이 반복되었어요. 매번 다른 핑계로 저와의 약속을 취소하면서 뒤로는 다른 친구들과 만나고 있었던 거죠. 그는 매번 그저 작은 오해라고 설명했지만 저의 불안감은 점점 커져만 갔어요. 왜 그가 저에게 진실을 말하지 않는지, 왜 다른 사람들과의 만남을 숨기려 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사실 처음에는 단순한 실수라고 생각하고 넘기려고 했지만 같은 일이 반복되면서 저의 의심이 깊어졌습니다. 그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그에게 나는 그저 하나의 선택지일 뿐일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결국 저는 그에게 이 문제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제가 느끼는 불안감과 신뢰의 중요성에 대해 말했죠. 그는 그저 웃으며 큰일이 아니라고 했지만 그 대답이 저를 더 불안하게 만들었어요. 저는 그가 나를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는 건 아닌지 의심이 들었어요. 그에게 있어 나는 얼마나 중요한 사람일까? 그저 그의 삶의 일부일 뿐이라면 나도 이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해도 되는 걸까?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문제는 그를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더 힘들게 느껴진다는 점이에요. 그가 저에게 진실을 말하지 않았다는 사실만으로도 저의 마음이 너무 아프고 이런 불안한 마음이 우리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까봐 두렵습니다. 저는 그를 믿고 싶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의심이 생겨나고 있어요. 이렇게 불신이 싹트기 시작하면 아무리 사랑이 깊더라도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어려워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듭니다. 그가 다른 사람들과 만나는 것을 왜 숨기려 했을까요? 정말로 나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려고 했던 걸까요? 아니면 그에게 나 말고도 더 소중한 사람이 있는 걸까요? 이런 생각들이 밤마다 저를 괴롭혔습니다. 그와 함께 있으면 그저 행복하고 편안했던 마음이 이제는 불안과 의심으로 가득 차게 되었어요. 그를 사랑하는 만큼 그에 대한 불신이 더 커져가는 것이 두렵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느끼는 이 불안과 의심을 그에게 전달하려고 할 때마다 그는 그저 웃어넘기거나 대수롭지 않게 여기곤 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이 문제가 너무나도 중요하게 다가왔어요. 저를 진지하게 대하지 않는 그의 태도는 제 불안을 더욱 키우고 우리는 점점 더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한때는 그렇게 가까웠던 우리가 이제는 마음의 거리를 두고 있다는 생각에 너무나도 가슴이 아팠습니다. 모든 관계에는 신뢰가 중요한데 그 신뢰가 깨진다면 우리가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요? 저는 그를 믿고 싶고 우리의 관계를 지키고 싶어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는 여전히 저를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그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것이 저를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저는 모영스님의 조언이 필요해요. 어떻게 해야 제가 이 불신을 극복하고 그와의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와의 대화에서 제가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그리고 이 상황에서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지 알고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먼저 그와의 대화를 통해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하지만 문제는 그가 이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에게 이 문제의 중요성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을지 고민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 그가 여전히 저의 불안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 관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를 잃고 싶지 않지만 이런 신뢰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을 것 같아요.
무영스님의 채널에서 이와 비슷한 상황에 대한 조언을 들을 수 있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정말로 원하는 건 그와의 관계가 더 성숙해지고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무영스님께서 제 사연을 통해 좋은 조언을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제가 드릴 수 있는 작은 조언이 있다면 우선 그와의 대화에서 너무 공격적인 태도를 피하고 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려고 노력해 보세요. 불신의 문제는 상대방이 방어적으로 나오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을 비난하기보다는 내가 이렇게 느끼고 있어서 걱정된다는 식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그도 조금 더 진지하게 당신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할 거예요. 그리고 신뢰를 회복하는 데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세요. 신뢰는 한순간에 쌓아 올리는 것이 아니잖아요. 서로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점차적으로 다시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 필요할 거예요. 만약 그가 당신의 감정을 존중하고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함께 노력하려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 관계는 더 강해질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자신에게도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해요. 이 문제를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스스로의 감정을 잘 살펴보고 친구나 가족과 이야기하면서 마음의 무게를 덜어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 더 명확한 시야를 가지고 이 상황을 바라볼 수 있을 거예요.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